당겨 올리는 가장 큰 근육이 이제 전경골근이잖아요. 여기가 아프다고 한 것도 어떻게 좋아지는지 한번 보는 겁니다. 자, 올렸다가 내렸다가 천천히 할 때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죠. 원래 이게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이 적은 전기에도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동일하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뭐냐? 전기에 의해서 이 사람이 움직이는 거지 이 친구가 자기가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지금.
발가락 너가 지금 움직이는 게 아닌 거야?
그렇죠. 이게 전기가 가면 거기에 해당되는 부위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세기로 했을 때 여기는 잘 움직여지는데 이렇게 오히려 엄지발가락이 전경골근에 비해서 작은 부위인데 반응이 떨어져요. 그게 뭐예요? 실질적으로 엄지발의 퍼포먼스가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냥 문대면 돼. 나 해부학 잘 모르겠어? 그냥 하시면 돼요. 아프다고 하는 부위 자체만 그냥 슬렁슬렁 문질러 주시면 끝납니다. 족저근막 아주 쉽게 끝납니다. 해주는 사람이 편해야 돼요. 한마디로 이게 테크닉이 중요한 이유는 앞으로 이, 여기에 찾아오는 선수들 중에 신경이 안 좋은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도 선생님들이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선생님들이 지금 현재 밖에 나가시게 되면 이건 사실 능력이 어마어마하게 필요해요. 이걸 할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많이 틀려지는 거거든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바깥쪽 아까 힘들다고 한 거 한번 해봐요. 바깥쪽. 그렇지. 아까 바깥쪽으로 할 때 좀 불편하다 그랬잖아요.
네.
그게 좀 남아있나요? 아니면 많이 좋아졌나요?
많이 좋아졌어.
음, 이렇게 끝납니다.
이유는 뭘까요?
그래서 내가 실질적으로 케어해주지 못하는 부분도 기계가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상당히 효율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내가 이렇게 선생님들한테 얘기하고 뭐하고 했지만 이거 만약에 여기 앞쪽 발가락 힘 바깥쪽 케어해주는데 내가 혼자 한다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이거 오 분이면 끝나요. 근데 뭐예요? 이 사람은 내가 이걸 하려고 하면 실질적으로 마사지 해주고 뭐 해야 되면 한 명당 최소한 삼십 분 이상이 필요합니다. 같은 시간이면 편하게 일하는 게 좋아요. 그죠? 이거는 뭐예요? 이 선수랑 같이 호흡을 얘기하면서 너 불편하니? 여기 어때? 이러면서 그런 얘기를 더 많이 하면서 효율을 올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 얘가 무조건 붙여놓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 어때? 여기 어때? 이러면서 같은 부위지만 다양하게 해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중요한 건 힘들이지 않고 힘있게 난 죽겠어요 라고 하면서 여러 군데를 해준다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 장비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나온 장비예요. 힘 안 들이고 최소한으로 하는 장비라는 얘기죠. 아시겠죠? 예. 이게 효과가 있냐 없냐를 따지기 위해서 발목에 부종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부종, 부은 거. 그럼 다른 이렇게 붙여놓고서 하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빼곡하게 붙여놔도 부종이 빠지진 않아요. 근데 저희 거는 자꾸서 하잖아요. 그 자리에서 부종이 빠집니다. 눈으로 보여요. 한번 빼주는 것만으로도 여기에 순환이 돼요. 그래서 회복이 엄청나게 빠른 거죠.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왜? 한번 빼주고 나서 걸어. 그러면 끝날 때쯤이면 다시 차요. 당연한 거였죠. 그죠? 근데 뭐야? 한번 정확하게 끝까지 빼주느냐 안 빼주냐가 차이가 훨씬 나게 큰 거죠. 여기 당길 때 여기가 약했습니다. 선생님들 아시죠? 기억하시죠? 이렇게. 자, 느낌이 어디로 나요? 발 끝까지 오나요? 발 바닥까지 와요?
그냥 복숭아꽃? 지금은 발끝.
복숭아뼈. 지금은 발끝. 그죠? 뭐예요? 좌골신경을 제대로 잡은 거죠. 그러니까 신경을 몰라도 이렇게 물어가면서 하시면 벌써 떨림도 좀 적, 적어지고 느낌 어디까지 가요?
반, 반대쪽.
음, 이렇게 가요. 근데 내가 이렇게 해서 이 사람한테 잡아서 이렇게 움직여주면 지금은 그렇죠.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정말 필요한 신경과 근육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해준다는 얘기죠.
내 수술은 완벽했어.
올리면 올릴수록 파워는 세지면 셀수록 이 친구가 퍼포먼스는 무조건 올라갑니다. 침모드로 쳐줄 거냐 아니면 근육 강화로 할 거냐 그걸 결정해 주는 거죠. 제대로 되어 있는 근육과 신경을 내가 깨워줘서 이 사람 퍼포먼스를 올려주면 우리가 할 일은 끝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운동을 통해서 서서히 재활로 올라오는 거는 이 친구가 스스로 몸에서 알아서 하는 것이고. 뭔지 아시겠죠? 자, 느낌 나면 얘기해 주세요. 와요? 오케이. 자, 와요라고는 했지만 안 움직이죠. 그럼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아직은 세팅이 안 된 겁니다. 느낌만 알고 있는 거예요. 움직이죠? 이게 세팅이 된 거예요, 이제. 과학적으로 입증되어 있는 자료는 갖고 있어야 돼요. 그냥 추상적으로 그냥 뭐 되면 될 거야? 이런 거 없어요. 앞으로는 그런 거 먹히지 않습니다. 칠 때는 근육이 통하니까 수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신호가 인터벌이 줬다 끊었다 줬다 끊었다 하잖아요. 끊을 때는 자동으로 이완이 되는 거거든요. 이걸 하는 목적은 이 친구가 능력을 좀 더 쉽게 나가기 위해서 돌아가는 길로 하면 한 달이 걸리는데 우리가 이걸 해주면 일주일이면 끝난다는 거예요. 그거의 목적입니다. 아시겠죠? 무슨 얘기 알죠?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수고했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